자, 반갑습니다. 대중교통 공작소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 못한 것이 있는데, 네, 저는 유튜버인과 동시에 한국철도 역무원으로도 일하고 있습니다. 아니, 만우절 끝난 지 한참 됐는데 뭔 소리냐고요? 뭐 사실 애초에 지금까지 티를 안 했으니 놀랄 법도 한데, 네, 진짜입니다. 아, 그렇다고 뭐 유튜버 특별 채용 이런 거 아니고요. 저도 남들과 똑같이 경쟁해서 세 번의 도전 끝에 공개 채용에 합격한 후 22년 상반기에 입사를 했고, 영상 올리는 시점 기준으로 이제 1년차가 됐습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코레일 관련 영상이 많이 없어서 더더욱 의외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대학생 때 과제에도 대놓고 지칭할 정도로 저 개인적으로는 예전부터 목표로 했던 곳이었습니다. 아, 물론 다른 데도 지원하긴 했었는데 취업이 뭐 제 맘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제가 한창 준비했을 땐 경쟁률이 300대 1도 넘었거든요. 뭐 취업 준비 관련 썰은 나중에 시간 날 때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철도를 좋아했던 덕후가 철도 유튜브라 하는 것도 모자라 이젠 진짜 철도 회사에서 일하고 있죠. 이게 바로 덕업일치 아니겠습니까? 뭐 물론 야간 근무라든지 감정노동처럼 힘든 요소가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나름 재밌게 다니고 있습니다. 솔직히 열차 보는 것만으로도 재밌어요. 아니 근데 공작소님 회사 다니면서 유튜브 해도 돼요? 라고 하실 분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게 문제가 됐으면 제가 지금 영상을 못 올렸겠죠. 다행히 많은 분들이 좋게 봐주신 덕분에 지금은 절차에 따라 정식 승인을 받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회사 사람들도 알게 된 거라 좀 민망하긴 하네요. 물론 그거랑은 별개로 본업하면서 유튜브까지 하려니 시간이 잘 안 나는 건 사실이긴 한데 그래도 당분간은 이것 때문에 영상을 꽤 보시게 될 겁니다. 그걸 말하기 전에 당부 말씀 하나 드리자면, 아무래도 이렇게 말하면 분명히 구체적으로 어디서 일하는지도 궁금해 하실 텐데 여러분들이 관심을 주시는 건 감사하지만 아쉽게도 그건 비공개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구체적인 근무지가 알려지게 되면 저 보려고 철도역으로 찾아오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문제는 저만 일하는 게 아닌데다가 제가 24시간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 이로 인해 다른 직원분들까지 피해를 볼 수 있고, 이런 업무방해 행위는 결국 철도 이용객들에게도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이게 저만 연관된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연관되어 있다 보니 제가 그냥 넘어가고 싶어도 여러분에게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사실 이런 것까지 염두하다 보니 이름이나 얼굴을 더더욱 공개할 수 없기도 하고요. 물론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그럴 분들이 아니라는 걸 잘 알지만 만약 그런 사례가 반복된다면 특히 유튜브 채널 운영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으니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라도 근무지로 찾아오는 행위 등은 삼가주시기 바라며, 설령 저의 근무지나 이름 등을 알고 있는 분들도 철도의 평화를 위해 비공개 원칙을 지켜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사실 승인 절차 때문에 일시적으로 채널 운영을 중단했을 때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시고 꼭 돌아와달라고 말하시는 걸 보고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저 역시 공작소로서 활동을 더 이상 못하게 되는 건 아닌지 마음고생을 많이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라도 저는 이 채널을 유지하기 위해 어떠한 조치도 강구할 겁니다. 그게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이 갑자기 무거운 얘기를 했는데 이번 소식이 여러분들한텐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바로 올 하반기부터 한국철도 직원 크리에이터로도 활동하게 됐으니까요. 이번에 한국철도 본계정과는 별도로 한국철도 직원들의 영상을 만드는 나랑 기차 탈래라는 유튜브 채널을 오픈했는데, 야, 이름부터 뭔가 센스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저도 공작소 채널과 연계해서 1년간 활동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자의든 타의든 영상을 꾸준히 올리게 될 겁니다. 왜냐면 이제 이것도 일이 됐으니 뭐 여러분들은 영상 많이 볼 수 있고 좋겠죠? 참고로 저만 활동하는 건 아니고 다른 직원분들도 활동을 하시는데, 야, 다른 분들 하는 거 보니까 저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더라. 아니 비둘기 시점은 대체 뭐야? 에? 아니 나보다 더한 분이 있었... 에?
아니, 저걸 한다고? 아, 걸렸네. 자, 빨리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나랑 기차 탈래 채널로 그냥 들어가세요.